3시간여 동안 이어진 개표 과정 내내 창원성산 자유한국당 강기훈 후보는 정의당 여영국 후보를 앞서 나갔습니다. 하지만 정의당의 끈질긴 추격이 계속되면서 격차는 점점 좁혀졌고 개표율 94%가 넘은 마지막 순간에 3시간의 드라마는 대역전극으로 끝이 났습니다. 불과 504표, 0.54%포인트 차이였습니다.
저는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창원 시민들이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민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힘을 바치겠습니다.
40년 보수의 아성 통영고성은 한국당 정점식 후보가 23%포인트 차로 여유있게 이겼습니다. 고성 출신의 정 후보는 고성에서만 66.7%를 얻었고 민주당 양문석 후보 출신지인 통영에서도 56.3%로 앞섰습니다.
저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통영 고성의 경제를 살리려는 일입니다. 가장 큰 난제인 성동조선을 살리기 위해 저희 혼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 후보는 개표가 완료된 뒤 바로 당선증을 받아 국회의원 신분이 됐습니다. 창원 성산 여영국, 통영고성 정점식 두 초선 의원의 임기는 내년 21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약 1년입니다.